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도로또에다가 <laughs> 탱고 스텝을 넣는, 네, 저희가 지금 뭐 왈츠, 뭐 브루스 뭐 이렇게 했는데 탱고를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이것도 솔직히 탱고의 스텝이 엄청 많아요. 많은데 그냥 대중적인 거, 일반적인 걸 넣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탱고를 배우러 학원을 갔는데 한 세 달 다니면 다 할 수 있는 스텝들. 일 번, 파이브 스텝. 오, 그 다음에 outside swivel. 그 다음에 오보세이 contrachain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은 뭐 오보세이 contrachain 왈츠에서도 배우니까. 근데 대부분 스탠다드 하시는 배우러 가신 분들이 탱고부터 배우지 않아요. 왈츠를 다 배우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세 번째 드로보세이 뭐, 뭐 contrachain 이런 것들은 대충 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네, 그 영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도로또에서 여러 가지가 있죠. 찍지는 않지만 벌려서 이렇게 흔드는 네, 제자리 스텝이라든지 아니면 일자 스텝이라든지, 그러다가 이제 오픈이 딱 떨어진단 말이죠. 네, 그리고 가다가 close도 이렇게 시키고, 이게 도로또거든요, 대부분. 네, 이렇게 도로또를 하는데, 자, 그러면 파이브 스텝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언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오픈 말고 close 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 왼발 오른발로 떨어졌을 때, 네, 파이브 스텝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다시 도로또 고유의 스텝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거 저도 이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탱고 모르신 분도 그냥 따라오시더라고요. 왜냐면 퀵 스텝이 몸에 배시는 게 약간 사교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이 파이브 스텝은 그냥 해요. 근데 이제 탱고를 좀 하시는 분은 아, 저 탱고에서 나오는 걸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파이브 스텝. 언제? Close 때. 언제? 오른발 체중으로 남자가 섰을 때는 뭐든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파이브 스텝을 언제 쓰냐면, 자, 이렇게 막 걷다가 아니, 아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많아가지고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파이브 스텝 와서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 이때 많이 바꿉니다. 또 갔는데 어, 사람이 너무 많아. 그러면 파이브 스텝에서 방향을 바꿔볼까? 네, 이렇게. 이게 좀 쉬운 게 뭐냐면 탱고 같은 경우는 조금 bending을 하고 reverse check, reverse turn이 들어가면서 막 파이브가 들어가는데, 얘는 그냥 편안하게, 우리 스탠다드 하신 분들은 더 편하겠죠? 편안하게 돌아도 이거 다 받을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파이브 스텝이고요. 이따가 영상, 뭐야, 음악 틀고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outside swivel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브루스에도 나오고요, 뭐 왈츠에도 나오고 탱고에는 A코스 때 대부분 배우는 스텝이라 한번 볼게요. 얘는요, 오픈 때 쓰는 거예요. 자, 브루스, 아, 도로또에서 quick, quick open이 됐다. 요때 쓰는 겁니다.
Slow. 하나, 둘, 셋, 넷, 세워. 그 다음에 quick, quick, slow, slow. 다시 오픈. 또 하고 싶어. Lady 돌려서 swivel, swivel, quick, quick. 어, 하나, 둘, five step까지 이어고 다시 도로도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마 뭐 chase, 뭐 막, 뭐 뭐야, promenade, 막, 아이고, 뭐야, 아닌데? Open promenade 해가지고 막 회전 도는 거 이런 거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냥 딱 이렇게 간단한 것들. 뭐 근데 솔직히 two walk 같은 경우도, 네, two walk도 이제 reverse check으로 이렇게 가는, 가는, reverse turn으로 가는 거라 도로도랑 맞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편하게 쓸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뭐죠? Contra check, over sway 막 하다 보면 back rock 막 이런 거 다 써볼 겁니다. 언제? 오픈할 때 쓰면 돼요. 오픈할 때. 네. 도로도를 몇 개지만 하고 가볼게요. Quick, quick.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픈. 다시 도로또. 오케이. 솔직히 지금 제가 열 번을 했는데 그냥 다 하는 거예요. 네. 조잡하게 그냥 contra check, over sway, 막 런지 뭐 다 한 겁니다. 이렇게 해도 왈츠만 좀 배우셨으면 거의 다 알아요. 네. 그리고 이게 back rock이라는 것도 이게 A 코스, 탱고 A 코스 때 배우시거든요. 대부분 그러더라고요. 제가 뭐 모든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뭐 학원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도로또를 하시면 조금 더 이제 뭐 브루스 왈츠 하는 것처럼 도로또 탱고도, 네, 음악이 탕탕탕 쳐서 괜찮아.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음악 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옆에 있으면 왜 나는 웃고 싶은지, 한마디 듣고 싶은 그 한마디에 가슴 우담하게 하네요. 목마른 사슴처럼 서러운 마음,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왜 말을 못해요, 왜 말을 못해요.
이런 비가 세 번 흘러가는데.
네, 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어, 오랜만에 도로또를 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도로또가 좀 재밌어요. 음악도 쿵짝쿵짝해서 이게 슬로우로 하는 게 아니고 퀵과 슬로우가 병합이 돼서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는데, 실제로 무도장 같은 데 가보면은 도로또 비중이 조금 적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많이 도로또 연습하셔서 도로또 많이 추다 보면은 비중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거 탱고 스텝을 접목해서 했었는데, 어, 네, 아시겠지만 저희는 일도 짜고 하지 않고요. 저도 오늘 사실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꼭 나 탱고를 안, 나 탱고 너무 잘 알아 하신 분들은 꼭 써보시길 바라고요. 모른다고 하셔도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인 것 같고, 아니면은 알려주세요라고 해주시면 아마 정민 선생님이 하나하나 스텝 하나하나 리드법 알려주실 테니까요. 꼭 배우셔서 써보시면은 어, 제가 지금 어쨌든 오늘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재밌고 이 도로또 음악에 쿵짝거리면서 들어가는 게 재밌어서, 저는 솔직히 브루스는 너무 느려서 약간 루즈한 느낌, 지루박은 좀 빨라서 재밌는 느낌인데 탱고가 의외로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 탱고랬다. 어, 뭐지? 갑자기 생각이 도로또네요. 도로또가 의외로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꼭 써보셔, 어, 연습을 하셔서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어, 너무 재밌네 이렇게 느껴보시기를 꼭 바라, 바랄게요. 네 가지 말씀드리고 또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그것까지 꼭 해주시고, 아, 다시 인사드릴게요. 어, 올 한 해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또 건강하게 늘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저는 아마도 내년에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내년에 인사드릴게요. 내년에 뵐게요.